먹어주고 알 훔치고 내 아이템은 안 줄 거지롱. 난 간다. 네가 선구자 기술을 지키는 어 수호자냐? 오, 몇 마리야 이거? 오, 짱 많아 짱 많아. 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의 게임 일기 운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오늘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배터리 먼저 충전을 하고 가도록 하죠. 탐험을 떠나려면은 어, 이런 준비는 필수죠, 필수. 짜잔. 아, 아이, 경치 끝내주는구만. 어, 집 위치를 상당히 잘 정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원래는 구불다리 쪽을 가려고 했는데 켈프 쪽을 먼저 가볼까 합니다. 어, 이건 뭐야? 중력권 파편. 아, 좋습니다. 뭐 이런 거 스캔하러 온 거죠. 바다 원생이가 아이템을 훔쳐가서 켈프 숲에 잘 안 오는데 은근히 여기 아이템이랑 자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는 미역지대인데 왜 이 녀석이 여기 있는 거죠? 크립토스쿠스 이 녀석들 완전히 깡패네, 깡패. 너 여기서 뭐하니? 중력권 파편 또 있다. 이거 완성했죠? 네, 어, 중력권 켈프 숲에서 빠르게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로 또 내려가 보도록 하죠. 여기가 바다 원생이 둥지들이 있는 곳인데 여기 뭐 또 스캔할 거 있다. 오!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 파편 완성! 좋아요, 좋아요. 어, 방금 또 스캔할 거 있었는데? 아, 바다 원숭이 둥지. 오, 이 소리는 잠깐만. 오, 폭파고기! 안돼! 아우, 세상에. 스캔할 틈도 없이 폭파해버렸네요. 그리고 해초뿌리! 바다 원숭이도 온 김에 스캔하고 갈까요? 바다 원생 안녕. 오, 얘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너에게 스캐너를 뺏길 수 없다. 오케이. 으짜. 오, 요것도 스캔 되는 거 아닌가? 어, 안 되네요. 어, 되나? 스캔은 안 되고 집을 수가 있네요. 뿌리 농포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뭐지? 자원으로 인식되나 이제? 뿌리 농포. 석영이 왜 또 이런 데 있어? 정말 석연치 않은 곳에 있는 석영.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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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녀석 어디 지금 어, 내 스캐너를 훔쳐가려고 혼나고 싶어? 덤벼 덤벼 이 녀석아. 아, 칼도 뺏기겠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했자. 어, 폭파고기 스캔 스캔 스캔. 어, 어디 갔어? 폭파고기 스캔하고, 아, 맞았지만 스캔에는 성공했습니다. 폭파고기. 했자. 이것도 스캔되네? 아까 전에 왜 안 됐지? 유황말미잘 스캔 성공. 자, 어, 잠깐만. 산소 지금 내가 언제 또 백 미터 이하로 내려와 버렸지? 빨리 올라가도록 합시다. 야, 둥지 또 발견했습니다. 이번에는 레이저 절단기 부품이 많이 붙어 있어요. 많이 붙어 있는 줄 알았는데 한 개로 치네? <laughs> 자, 그리고 오! 바다 원숭이 알! 예전에 제가 부화를 시키지 못했던 바다 원숭이 알도 확보를 했습니다. 어이구야, 이거 뭔 일이다냐? 파티가 열렸네요. 파티가. 어, 바베큐 파티. 자, 고리고기 구운 거 먹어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야, 여기서 식량 보충을 좀 하고 가야겠네. 그죠? 어, 좋아 좋아. 어, 오래된 거 먹었어. 뭐야 이건 언제 구운 거길래?
자, 붉은 꼬리풀 지나가다가 또 스캔되는 식물이 있습니다. 자, 체크해주고. 아우, 아, 이거 빨리 제호흡기를 찾아가지고 백 미터 이하에서 마음껏 탐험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어디 있는 거죠 도대체? 아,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 또 발견. 이미 완성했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지만. 어, 그리고 레이저 절단기가 또 있네? 여기서 완성하려나? 아, 한 개 더 스캔해야 되네요. 어, 요 주변에 어디 있겠지, 그죠? 저기 그리고 박스 같은 게 보이는데? 아, 또, 또 휴대식 탑승물 제작기 파편. 아, 이거 먹고 나니까 또 정말 많이 주는구만. 자, 둥지 또 발견. 아, 완성. 레이저 절단기 부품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먹어주고 알 훔치고 내 아이템은 안 줄 거지롱. 난 간다. 야, 이거 은근히 도움 엄청 되네, 맵. 역시 저같은 길치에게는 지도가 꼭 있어야 되나 봅니다. 어. 근데 아까 왔던 데 같은데? <laughs> 이건 뭐야? 아, 부품 또 있네? 이거 이제 완성했기 때문에 티타늄으로 주죠. 네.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여기는 웬 의미심장해 보이는 굴떼기가 있지? 와, 야, 선구자 기술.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스캔해야 된다. 네가 선구자 기술을 지키는 어 수호자냐? 오, 몇 마리야 이거? 오, 짱 많아, 짱 많아. 오, 야, 도망쳐, 도망쳐. 왜 이렇게 많아 얘들? 산소 보충하고, 자, 빠져나가자. 야, 얘들도 저게 비싼 건 줄 아는 거지. 그래서 저렇게 많이 지키고 있는 게 아닐까요? <laughs> 산소 보충. 아, 이거 여유로운데? 백 미터 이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도 산소식물 덕분에 잘 파밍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있네? 오케이. 이제 여기서는 대충 나올 거 다 나온 분위기인데, 어. 여기서는 시트럭에 관련된 아이템을 찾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어, 폭파고기 온다! 아이고, 한 대 맞아버렸네. 맞아버렸어. 얘들아, 너희 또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아, 이것도 버려야 되네, 이거. 어. 아차, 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네, 밤에. 오, 선구자 기술 아까 전에 스캔했던 거 혹시나 저희가 파악할 수 있는 정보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계 데이터에 이건가? Water analyzer, 수질 분석기인데요. 네, 뭐 <laughs> 설명은 없습니다, 역시나. 으짜. 저는 집 주변에 불의 고기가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바로 옆에 없어서 그렇지 옆에는 많이 있네요. 어, 주변에 돌아보면은 불의 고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석영도 있고. 호이자. 자, 아 맞다, 우리 나침반을 만들어서 써볼까요? 그때 나침반이 만들 수 있었는데 여기 있다. 구리선이랑 배선도구, 그리고 방금 또 스캔했었던 레이저 절단기는 다이아몬드가 필요하네요. 이건 지금 안되네요. 은을 너무 막 쓰나? 은이 벌써 다 써가네요. 짜잔, 나침반. 이제부터 동서남북을 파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티타늄 두 개가 원래 티타늄 열 개가 재료 아니었나요? 왜 다섯 개로 바뀐 것 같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켈프숲 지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또 제가 놓친 게 있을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길치는 맨날 똑같은 길을 또 가기 때문에 안 간 곳이 있을 수 있어요. 오, 회전고기다! 아까 전에 제가 봤는데 산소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스캔을 못했었습니다. 지금은 길을 조금 파악해서 여유로워졌으니까 스캔을 해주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도 왔던 데죠 아까? 어, 어디야 여기 지금? <laughs> 분명히 왔던 데 같은데? 어, 금이나 캐가자. 아, 티타늄이네. 금 나와라! 어, 금이다. 나이스. <laughs> 역시 내 그럴 줄 알았어. 또 똑같은 데로 왔구만. 어. 저는 사실 금 캐러 온 겁니다. 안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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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안돼! 야! 내 후레쉬 가져와! 야, 빨리 내놔! 오, 챙겼다. 어, 빠르게 챙겼네요. 야, 여기서 나 나가야 돼. 지금 산소 없단 말이야. 자, 이제 켈프숲 지하 쪽은 대충 탐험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온 김에 지금 인벤토리가 많이 비었으니까 자원이라도 좀 캐서 가도록 하려고 했는데 저건 뭐지? 저거는 제가 본 적이 있는 건가요? 아닌 것 같은데? 제발 제호흡기 나와라. 자, 뭐가 있으려나? 일단 상자 안에 조명탄 있고요. 지금 바다 원생이가 여기까지 날 따라온 건가? 소리가 들리는데 어딨어? 숨어있나? 어. 자, 그리고 별다른 게 없나? 어, 그렇지! 데이터 박스! 제발! 제호흡기! 아, 티타늄. <laughs> 뭐야, 뭐길래 티타늄이야? 아, 정말 일억입니까? 네, 여기 박스 또 있네요. 영양분 블럭이고. 자, 아, 이, 이 녀석 스캔해 와, 가야겠다. 공생고기 온 김에 스캔. 아, 잠깐만, 얼어붙었어, 얼어붙었어, 얼어붙었어. 잠깐만. 어, 누가 날 얼린 거야? 누구야? 어디야? 어디야? 어, 잠깐만, 이거 얼어붙어가지고 움직여지질 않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가만히 있으면 풀리나? 저기요! 살려주세요! 어, 풀린다, 풀린다. 살살 풀리네요. 피디에이. 짐꾼 상태 보고라는 피디에이를 받았습니다. 아, 역시 영어로 되어 있네요. 네. 아, 공생고기를 제가 <laughs> 실수로 다른 물고기인 줄 알고 집어왔네요. 네. 지금 어두워가지고 뭐 보이지가 않아서 그냥 막 클릭하면서 왔는데 공생고기를 집어버렸어. 자, 산소 보충 해주고. 구멍고기 안녕. 이 사이로 지나갈 수 있죠. 네. <laughs> 후!
Welcome aboard, Captain.
공생고기가, 아, 여기 있죠. 구운 공생고기. 깨끗하고 기름기 없는 식사입니다. 제조된 가재 맛이 납니다. 아, 나 가재 좋아하는데. 어, 맛있겠다. 와, 이거 굽고 나니까 영양이 엄청난데요? 네, 영양 플러스 이십삼. 아이고, 뭐야? 누구냐? 아, 이 녀석이 소리 소문 없이 와가지고 뒤에서 어? 기습을 가하네? 혼나고 싶어? 이 녀석. 어, 저기 산소식물 먹어야지. 나한테 산소를 먹고 가라고 알려준 거구나, 뒤에서. 어, 고마워. 내가 그것도 모르고 너를 혼내줬구나. 아, 그렇지. 여기 있네. 시트럭 파편. 그렇지. 좋습니다. 구불다리 쪽에 역시 있었어요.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됩니다. 시트럭 파편. 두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봅시다.
야, 잠깐만, 이거 너무 깊이 내려왔나? 백구십 미터까지 내려와 버렸는데요. 어. 이거 내려오는 게 금방이네? 어, 저쪽에 잠깐만 뭐 있다. 야, 이거 산소가 부족해서 확인해보고 갈 수 있으려나? 자, 체크합시다. 어? 밑에 뭔가 신호 같은 게 뜨죠? 요거 스캔은 안 되네요. 예전에 이거 기둥 스캔 다 됐던 것 같은데, 귀찮게 실이. 네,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자, 또 산소 없으니까 빠르게 산소 식물부터 확보를 하고. 냠! 위에 한 개 더 있던데 이것까지 먹어야 안전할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어, 방금 봤는데? 그새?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오케이. 자, 그리고 요쪽에 저희가 확인하지 않았던 또 무언가 있습니다. 제발 제호흡기 줘. 제발. 오, 그렇지, 나왔다. 야, 제호흡기가 이렇게 깊이 있습니까? 수심 백칠십 미터에? 야, 이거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빠뜨린 거 없나? 피디에이 같은 게 있을 법도 한데. 피디에이 찾습니다. 불 끄고 찾아야 더 잘 보이는 피디에이가 없는 거 맞죠? 네, 뭐 나중에 다시 오면 되니까 일단 올라갑시다. 아, 야, 진짜 시트럭 나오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제호흡기 재료를 확인합시다. 배선도구, 섬유그물, 실리콘, 고무. 아, 이거 다시 나갔다 와야 되네. <laughs> 자, 미역이 지금 캐놓은 게 없기 때문에 미역이랑 미역 씨앗을 가지고 와야 실리콘, 고무 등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미역은 뒤에 많이 있는데 왜 씨앗이 없냐? 어, 이거 뭐야? 집 뒤에 미역들 씨앗이 하나도 없어. 아니 <laughs> 뭐야, 진짜 하나도 없네? 어떻게 된 거죠? 야, 니들이 다 먹었니? 야, 어떻게 씨앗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 내가 못 찾는 건가? 아니, 진짜 없어. 이 불량 미역들이고. 어? 아, 여기 있다. 야, 멀리 와야 되네. 하나, 둘. 은 나오는 휘연석 광맥. 오케이. 아, 은 나왔다. 나이스. 온 김에 몇 개 더 챙겨갈까요? 넌 누구니? 깃고기? 어, 깃고기 스캔 안 했다. 스캔 해주고. 너도 왠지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챙겨주고. 보자. 깃고기. 네, 끝. <laughs> 설명 하나도 없는 거 보소. 오케이. 은광석. 여기도 으짜. 아, 이번엔 티타늄 꽝입니다만 뭐 자원 많이 있으니까 여기 리튬도 챙기고. 아우, 좋아. 진짜 여기는 자원의 보고다. 그죠? 네, 이 자원의 보고를 잘 보고 다녀야 됩니다. 여기 밑에도 자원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너도 휘연석 광맥이니? 오케이. 아, 티타늄. 에잇.
Thirty seconds.
아니, 이거는 <laughs> 지형 버그인가? 어, 땅바닥이 갈라져가지고 여기 네 둥둥 떠있네요. 어이, 아이, 시끄러 시끄러. 어, 알았다 알았다. 거기는 너희 구역이야. 그래 그래. 나중에 와서 다 정리해줄게. 자, 짜잔. 자, 제호흡기를 완성했습니다. 고심도 잠수 시에 산소 소모를 줄여줍니다. 근데 깃고기 설명은 왜 이래요? 목구멍이 좀 간질간질합니다. <laughs> 통째로 삼키면 저 깃털이 목을 간질어서 그런가? 일단 구워봅시다.
구우면은 얼마나 맛있는 깃고기가 될지. 짠! 아, 이것도 영양 많이 주네. 영양 플러스 이십삼. 자, 이제 저희는 제호흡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 거칠 것이 없습니다. 여기 밑바닥에 딱 붙어가지고 차근차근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중간중간에 그래도 공기를 리필해주면 좋죠. 석영이 여기 많이 있네. 자, 석영 챙기고 방연석 광맥 챙기고. 오, 금! 금 나왔다. 나이스. 아, 뭐야, 왜 없어? 저기요, 시트럭 파편 어디 있습니까? 저는 여기 내려오면 바로 찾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이까지 들어온 김에 여기 선구자 기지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기라도 합시다. 여기에 또 시트럭 파편이 있을 수도 있고 폭파고기도 있네요. 쟤 뭐야? 폭파고기야, 너 거기서 뭐하니? 나올 거야 말 거야? 빨리 결정해. 오, 나왔다 나왔다. 불량인가? 안돼, 터진다! 야, 오케이. 아, 잡았는데 뭐야? 야, 마지막에 잡았잖아. 아유, 내 피. 와, 얘들 이상한 신호 같은 거 내보내네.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울리고 있어요. 어, 뭔가 이야기하려는 것처럼. 네, 이미 너무 깊이 들어온 것 같은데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여기 탐험하고 갑시다.